따따라따따따따따.
커맨드 강좌. 텔로우와 타이틀 명령어는 비슷하니까 같이 알아봅시다. 텔로우는 채팅에 글씨를 띄우는 명령어입니다. 서식은 텔로우, 대상, 글씨입니다. 대상은 플레이어만 가능하며 대상에서 대괄호를 사용해 특정 대상한테만 띄울 수 있지만 중급에서 알아봅시다. 글씨 부분은 좀 이따가 타이틀과 같이 알아봅시다. 이제 타이틀을 알아봅시다. 타이틀은 화면에 글씨를 띄우는 명령어입니다. 서식은 타이틀, 대상, 설정입니다. 대상은 플레이어만 가능하며 똑같이 대괄호를 사용해 지정이 가능하지만 중급에서 알아봅시다. 설정 부분에 글씨를 띄우는 설정은 세 개가 있는데 각각 제목, 부제, 액션 바입니다. 여기서 부제는 제목이 나올 때 함께 나오게 됩니다. 부제만 사용하려면 제목에 공백만 넣어주시면 됩니다. 또한 이 세 개를 사용할 경우 기존 서식 뒤에 글씨가 추가됩니다. 이번엔 타임스를 알아봅시다. 설정에 타임스를 입력 후 세 개의 숫자가 서식으로 추가되며 순서대로 paint in, 지속시간, 페인트 아웃입니다. 시간을 입력하기 전에 마크는 틱이라는 고유 시간을 사용합니다. 이십 틱이 일 초이기에 육십으로 입력 시 육십 틱 나누기 이십 계산식이 되어 삼 초로 설정되는 겁니다. 또한 리셋을 이용하면 해당 설정을 초기화시킬 수 있습니다. 클리어는 떠있는 글씨를 제거하는 설정입니다. 자, 이제 글씨를 알아볼 건데 글씨 부분은 특정 사이트를 사용할 겁니다. 해당 사이트는 텔로우, 타이틀같이 텍스트 명령어들을 쉽게 할 수 있게 만들어진 사이트입니다. 위에 네 개의 버튼이 있는데 각각 텔로우, 타이틀, 표지판, 책입니다. 밑에 파란색 버튼은 텍스트 추가, 빨간색 버튼은 전부 제거입니다. 텍스트 추가를 누르면 순서대로 텍스트, 대상, 점수, 엠비티, keybinding, 번역, 줄바꿈이 있습니다. 나머지는 추가적인 걸 알아야 하기에 간단하게 알 수 있는 텍스트와 줄바꿈만 알아봅시다. 위에 텍스트 버튼이 있는데 밑에 버튼으로 색상 설정이 가능합니다. 세부 설정은 그 밑에 있는 맞춤 색상에서 변경할 수 있습니다. 옆에 버튼이 여섯 개 있는데 두 개는 필요하지 않으니 넘어가고 나머지 네 개를 알아보자면 순서대로 두껍게, 기울기, 밑줄, 취소선입니다. 텍스트 만드는 게 끝나면 밑에 파란색 버튼을 눌러 마무리해주세요. 줄바꿈은 이런 식으로 기재를 하면 글을 다음으로 넘기게 됩니다. 텍스트를 전부 만들었다면 내리다 보면 텍스트 명령어와 예시가 나와 있습니다. 텍스트 명령어를 복사 이후 마크에서 써보면 정상적으로 작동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또한 해당 사이트는 설명창에 기재해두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명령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함께 유성우를 바라보며 영원히 이 순간을 기억할 거야. 거야.